안녕하세요, 사랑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에게만 마인크래프트 치즐 건축 콘테스트, 마인크래프트 치즐 건축 콘테스트 식물편입니다. 야, 저거 뭐냐? <laughs> 어, 식물편인데 음, 맨날 동물하고 뭐 곤충 다 했는데 식물 하면 신선할 것 같아서 오늘 식물이에요. 그럼 한번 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린그래스 형, 나 첫 시참이야, 사랑해. 아, 슈퍼마리오 불꽃꽃. 아, 이것도 식물이니까. 예. 슈퍼마리오 불꽃꽃. 뭐죠, 원래? 들어가면은 뇌절주의. 아, 아, 그렇군요. 아, 잘 봤습니다. 예, 슈퍼마리오 뇌절, 아, 뇌절이래. <laughs> 슈퍼마리오, 아, 슈퍼마리오 불꽃꽃. 어. 치즐 모드 처음 써보는데 너무 어려워. shader 없이 했어. 오, 어, 분위기 괜찮은데. 왕버섯. 아, 왕버섯 괜찮네. 약간 독버섯이죠, 딱 봐도. 이 위에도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 딱 조명 느낌도 약간 이렇게, 음, 딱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이런 초록 둘레띠까지 좋았습니다. 어, 잘 봤고요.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있잖아, 그거 알아? 이 꽃은 심한 냄새가 나서 아무도 가까이 가지 않았대. 그래서 누군가가 자신을 감싸 안아주길 바랬지만 악취를 풍기며 썩어갈 뿐 누구도 다가와주지 않았어. 그래서 이 꽃은 그런 결핍적인 자신의 존재를 받아들이고 혼자서 쓸쓸히 썩어갔대. 작품명 썩어가는 라플레시아 송장꽃 기생식물. 오, 잘했는데? 멋있는데? 뭐 토하는 건가요 이거? 밑에서? 아니, 이거 암술인가 수술인가 그건가? 침 뱉는 것 같이 약간 촥. 라플레시아가 그 포켓몬에만 나오는 게 아니라 실제로 있는 꽃이죠. 실제로도 세계에서 가장 큰 꽃으로 아마 알려져 있는데. 예, 그래서 음, 잘했고요. 이모띠하고 감사드리고요.
형 자꾸 꽃을 꼬추라고 발음해.
음, 읽어줘 이거 형, 나 오늘 시참 처음이야. 아니, 저번에 이거 참가했던 어 뭐야, 로그넬? 아, 때는 이천십팔 년 같은 반 여자애들 사이에서 엄청나게 인싸템이었던 이것. 근데 형은 이거 모를 것 같아. 뭐죠? 아, 이거 물 안에 넣고 키우는 거? 마리모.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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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로그넬 치고 잘했어. 음. <laughs> 어, 로그넬 치고. 야, 로그넬 치고 잘했어. 아, 마리모 알지? 잘 봤습니다. 이게 이 위에 빛도 이렇게 해가지고 빛도 이렇게 들어오게 했거든요. 퍼렇게 뒤에 느낌. 어, 연출 좋았어. 음. 이 물속에 붕붕 떠있는 느낌이 살, 살짝 들잖아요. 음, 다음.
동굴이다. 들어가 보자. 뭐야? 이거 한 거야? 이거요? <laughs> 얘들아, 뭐요? 이건 다음 짝으로 넘어가는 거요? 같은 작품이요? 뭐요? 여기저기 자기들이 할 말을 다 적어놔. 자, 일로 들어가 볼까? 어? 아, 산삼. 아, 위에는 이제 저 꽃이 있는데 아래에 산삼이 있다. 아, 이게 산삼이었던 거예요. 예. 이 아래를 파보면은, 아, 이렇게 산삼이 이렇게, 예, 이렇게 산삼이었던 겁니다. 음, 잘했네. 음. <laughs> 어, 잘했어요. 예. 어, 킹했어요. 어, 산삼.
맨드레이크 같은데.
어, 맨드레이크 만화 좀 그만 보세요. 음. 산삼이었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예. 저번 치즈모드 음식편에서 대게 만들었던 제면입니다. 식물 너무 어렵네요. <laughs> 야, 좀 리얼하네 그래도. 어, 뭐야 이거. 이팝나무. 야, 새로웠다 좀. 근데 <laughs> 이런 거 지나가다가 한번 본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어, 이렇게 이팝이 날리고 있네.
이팝나무치곤 앙상한데.
어, 이게 뭔지 <laughs> 모르겠지만 예. 제가 근데 조팝나무는 알거든요. 근데 이팝나무는 처음 들어보네. 어, 어 이거 좀 이렇게 좀 리얼하지 않아요? 좀 느낌이 여러분들?
시입합 나무 맛 좀 볼래?
어, 좀 리얼하면서 건실한 식물 하나가 있는 듯한 느낌이라 음, 괜찮았어요. 예. 다음 작품. 음. 젠지 러브맨 개못 만들었으니까 기대하지 말아줘. 아, 옥수수. 기래 기래. 솔직히 <laughs> 어떻게 똑같은 시간인데 어떻게 이렇게 다르지? <laughs> 어, 어, 옥수수가 아주 찰지게 열렸어요. 예. 쪄먹고 싶다. 이거는 좀 아직 덜 익은 건가 봐.
이거 치즐건 콘 맞아?
나 이게 좀 더 익은 거고. 아, 옥수수 잘 봤고요. 아, 이게 밑에 이렇게 아직 감싸져 있을 때. 아, 그래.
바로 그냥 하모니카 불어버리고 싶네 크크크크.
근데 옥수수 원래 약간 여기 감싸져 있는데 포장지 같은 거 그거 까서 먹는데 약간 옥수수 원래. 근데 솔직히 껍질이 없는 게 뭐다?
글씨체도 옥수수.
음, 건콘에선 그게 낫다. 어, 보기 좋잖아. <laughs> 어, 유튜브용이지. 이런 데서 현실성 따지면 안 돼.
옥수수 겉터마렵네 크크크크.
아, 옥수수 잘 봤습니다. 음, 아주 바람직한 작품을 봤어. 아주 잘했다고. 음, 다음 주자입니다.
누가 껍질을 까놨네.
다이아존. 여기 왜 다이아존일까 형? 첫 시참 첫 치즈 첫 자이아도전 화, 화강암. 나무깎기 장인처럼 했습니다.
구건콘 느낌 나는 향수추 입혀드립니다.
선법 오른쪽 슬쩍 봐주시고. 뭐죠? 뭐야, 메르시아 뭐야?
목둔. 모르게 저거 알 수 없는 말만 해.
이미 삶아져서 열린 거 같아 크크.
어? <laughs> 저기 저기요, 전자 정답 진수천수. 저기요, 잘하긴 했는데, 저기요, 잘하긴 했는데 머리 위를 봐주세요. 뭔데? 아, 이거 마다, 아니 뭐야, 일 대 오카게
나루토 두 블럭 아래란다.
하시라마 진수천수.
다른 콘테스트를 알아보시는 게.
저기서 하시라마 저기 있네. 아, 정말 잘했거든요. 근데 <laughs> 잘하긴 했다. 어. 아, 이거 손이야, 손? 손 막 바바바바바박 나오는 거야? 한 칸씩 띄워서 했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붙여놓으니까 성벽인 줄 알았잖아. 어, 근데 이제 어, 아니 아니야, 잘했어요. 예. 어, 근데 이제 이번 주제에는 부합하지 않는다. 역시 음, 나무로 만들면 뭐 다 되는 건 아니잖아. 음. 어, 탈락이긴 한데 잘했어요. 그래도.
오늘따라 한숨이 깊어져.
안녕하세요, 닭발입니다. 저는 왁구청에게도 친숙한 그 나무를 만들었습니다. 이, 이건 뭐야? 자기들 작품이나 퀄리티 상 올리지 여기다가 이거 할 시간 있으면은 <laughs> 예, 뭐요? 건콘 첫 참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직도 그 흔한 호박이 안 나오네.
아, <laughs> 아, 옥수수? 아, 옥수수를 크게 하셨네요. 이분은 왕옥수수. 어, 그래, 할 거면 이렇게 크게 하라고. 예.
형 그냥 한 명씩 갖고 패자.
<laughs> 예, 스킵했다고요? 어디, 어디? 어디 얘기한 거, 어디? 아, 이거야? 아, 이거 뭐 오지 말라고 닫아놓은 거 아니에요? 부셔야 되는 거예요?
식물 건콘 하랬더니 나무 깎는 장인들만 모였다.
아, 아, 이거. 아, 아, 오, 잘했네.
유튜브 제목 각별이나.
아, 그래, 어쩐지 이게 디토체스 입구 같더라고, 여기가. 아, 이게 디토체스 입구가, 디토체스 그거거든요, 이게. 로딩 화면. 아, 메인 화면. 아, 이거는 잘했네. 이게 건축 콘테스트지. 아, 디토체스 현무. 아, 현무덱. 아, 이건 잘했네. 역시 닭발님이 이런 미술에는 소질이 있어. 어. 아, 현무덱 진짜. 예. 현무에서 시작해서 현무에서 끝난 그 게임.
그림 능력자의 센스.
어, 잘 봤습니다. 아, 그 다음에 예, 원터치님 좀 중간에 거시기 되긴 했는데, 어, 옥수수 크게 만든 거 잘했어요, 하나. 예. 옥수수 크게 잘 만들었습니다, 원터치님. 음. 옥수수 좋았어. 음. 음, thank you. 음. 자리가 없어서 좀 많이 밑으로 내려오긴 했는데, 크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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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말이 존나게 많아요. 예. 자, 뭐죠? 아, 호박인가요? 아, 애호박. 애호박 같은데 약간? 음, 정답을 볼까요? 정답. 정답은 오이였습니다. 오이는 덩굴식물이에요. 아, 오이구나. 오이가 근데 좀 애호박같이 두껍네.
안녕하세요. 쓰리디 펜 장인 사다고입니다.
요즘 오이는. 어, 두툼하네 오이가. 음. 잘 봤습니다. 음, 오이였군요. 잘 봤습니다. Thank you. 누르면 작품명 나와요. 스포. 그러면은 그거 왜 만들어준 거야? 아, 민들레. 오, 잘했는데요? 제가 원하는 느낌이 딱 이 정도예요. 딱 본인이 할당된 건물 그 사이즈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한 가지의 메인 디시를 최대한으로 묘사해서 표현하는 요런 것만 오십 개 있으면 아주 좋거든요. 예. 어, 건콘의 본질을 가장 잘 파악한 본인이 주어진 사이즈에서 어, 최선을 다해서 묘사하는, 예. 어, 정말 잘했고 정말 민들레 같아요.
물어서 날리고 싶네요.
이거야, 은두야. 이게 건콘이고 이게 건콘이야. 어, 뭐 어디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여기 내에서만 다섯 시간 할애해서 이렇게 퀄리티 높이는 것도 좋거든요.
알잘딱사.
뭐 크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식물엔 연꽃.
또 스포하네.
연꽃도 있잖아. 왜들 그러니.
어디 가냐 얘들아. 이제 아예 그냥 밖으로 나가네. <laughs> 지가, 지가 스페이스를 다른 데로 나가버리네 그냥. 뭐여? 오! 오! 근데 뭐 잘렸지 왜 이렇게? 뭐가 <laughs> 이렇게 이파리가 근데 별로 없어. 뭐야? 굉장히 연출도 좋고 다 좋고 멋있었고 다 잘했어. 근데 이파리가 왜 <laughs> 이파리가 다 뜯겨나간 것 같냐? 어, 근데 잘했네.
와 뭐냐.
여기 뭔가 이렇게 심연의 느-, 심연 느낌으로다가 뭔가 어, 잘하긴 했어. 연출 좋고 멋있었고 잘하긴 했어 라플레시아. 어, 아, 이 정도 퀄리티면은 괜찮아 겹쳐도.
안 죽은 라플레시아.
어, 어, 잘 봤습니다. 내일 학교 가서 먼저 갑니다. 바깥에 작품이 많아 길이 조금 깁니다. 예. <laughs> 아니, 얘들아. <laughs> 아니, 어디까지 가? 다시 돌아오게는 해주는 거지?
치즐 미로 컨테스트.
<laughs> 아, 맵 바꿔야 되는 건 맞기는 해. 근데 주르르 반자친구 그리고 아, 해바라기.
나 아까 벚꽃인데 그렇게 만들었어 형.
어, 어, 잘했네. 어, 해바라기. 어, 어, 잘했어, 해바라기. 어, 어, 느낌 있어요. 예.
나왔다 반푼이 꽃.
예, 아이고, 또 살짝 스포됐네. 얘들아, 좀 가릴 거면 제대로 가려. 여기저기 씨발 작품들이 흩뿌러져 있어서 스포 존나 당해. 야, 아, 잘 봤고요.
와 진짜 크다 키키으.
예, 해바라기 잘 봤습니다. 멋있었어요. 예.
아, 이렇게 나오는, 어, 뭐야.
형 그냥 이것 내년 식목일까지 묵혀놨다가 식목일 특집으로 올리자.
<laughs> 아직이 몰라.
그래야 살아날 것 같아.
안녕하세요, 사회과학입니다. 겉은 초라해도 속은 누구보다 거대한 법이죠. 상자에 든 책을 읽으며 작품을 감상해주세요. 제발 읽어줘, 왁굳형. 외모 지상주의. 그루터기 반대편 바닥에 있는 돌불. 이렇게 설명하면 그루터기 반대편 바닥에 있는 돌블럭을 파고 들어가 주세요. 아, 아, 이렇게 뿌리를 표현했네요. 아, 이런 작은 그루터기도 이런 뿌리를 가지고 있을 수 있다. 예, 뭔가 그런 느낌이죠? 이런 그루터기에, 예, 역시 마지막 줄답게 기본 퀄리티가 보장되는 아름다운 그루터기 뿌리였어요.
빨리 잘라서 므두셀라랑 합체시켜줘.
예. 자, 어쨌든 잘 봤습니다. 예. 자, 보겠습니다. 예. 아, 뭐죠? 여기로 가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장로 드래곤과 오멘을 만든 컵도그입니다.
펜치들 나무만 오지게 타고 다녀서.
아, 이분 잘하긴 하지. 음. 근데 이렇게 기대감 고조시키는 거 안 좋은데. 시간대를 만 이천오백으로 해주세요. 아, 아, <laughs> 아, 연출 좋은데?
아니, 가을인데 단풍이 보고 싶은데.
아, 민들레인데 아까 그 민들레 엄청 큰 버전이네요. 어, 민들레가 이제 다 씨앗으로 바뀌어서 민들레 씨 날리는, 예, 탈모들레. 아, 탈모들레. 아, 연출 좋은데요. 예, 연출 좋고 작품 좋고, 어, 줄기가 좀 더 얇고 이게 좀 더 커야 되긴 하거든요. 원래, 원래 요렇게 나와서 한 요런 뭐, 요 정도 되는데 이거는 약간 좀 너무, 예, 기형이긴 해요. 예, 기형이긴 한데 그래도 그냥 노을발로다가 커버치는, 네, 어, 좀 더 많이 촥 날렸으면 레전드일 뻔했는데 뭔가 보자마자 살짝 멋있으면서 살짝 이상했던 게 목이 개굵네.
탈모겔러 시청금지.
무슨, 어, 브록 레스너 마냥 목이 개굵은데 날리는 건 별로 없으니까 뭔가 살짝 <laughs> 애매한 느낌이. <laughs> 어쨌든 근데 너무 좋았습니다. 예. 어, 갬성 좋았어요.
민들레네.
어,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식물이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아! 자신감 좋아! 형 미안해. 어쩌고저쩌고 이거보다 훨씬 <laughs> 자신감 좋아.
오늘 건군 같은 경우에.
제가 만든 작품은 매력적이면서 역겨운 식물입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혐주의.
네펜데스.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늘따라 훈나무가 보고 싶.
뭔 개소리예요. 네펜데스가 뭐예요? 이런 식물이 있어? 어, 이거 뭐 우치동 아니냐? 얘들아 좀 이쁜 것 좀 만들어.
여러분, 옛날에는 제키와 훈남이었습니다.
이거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거 실제 세계에 있는 식물이야? 벌레잡이 통풀이야? 아, 이런 게 있구나. 안에 들어가면은 뭐야? 어, 뭐야? 어, 안에 뭐야?
야, 그냥 대수잖아.
왁두 죽어있는 거 실화?
키키키키키키키으.
아, 나 파리하고 뭐가 많이 죽어있습니다. 파리하고, 예, 왁두하고. 왁두 녹은 거. <laughs> 왁두 사체 뭐야?
네펜데스가 왜 저리 잔혹하게 생겼어?
예, <laughs> 펜치야?
크크크크크크.
아, 펜치야? 아, 네펜데스. 어, 좀 이렇게 아름다운 식물을 기대했는데 극혐이라서 좀 극혐이긴 한데 어쨌든 퀄리티 좋았어요. 잘 봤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아, 오늘 치즐 건축 콘테스트 식물 편. 자, 그러면은 가보겠습니다. 네펜데스, 디토체스 현무, 왕해바라기, 벽돌 민들레. 아, 벽돌 민들레 우승! 아, 이거는 우리 민심이에요. 치즐 건콘답게 하자. 어, 민심이에요. 예. 마인크래프트 치즐 건축 콘테스트 우리 식물 편 해봤고요.
유바.
다음에는 또 새롭고 재치있고 알찬 컨텐츠 치즐 건콘 더 업데이트돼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리고, 다음 이제부터 더 재밌고 알차게 되면서 보답하도록 노력하는 재밌게 봐주신 분 좋아요, 구독해 즐겨찾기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앙 유바.
누구 봐.
응, 없어.